안녕하세요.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예수님 이야기 제4단원의 688회가 되겠습니다. 이 시간의 주제는 사명의 촛대가 옮겨지는 사람들, 첫 번째로서 두 아들의 이야기입니다. 자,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21장 28절로 32절입니다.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예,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아버지 가겠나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싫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르되 둘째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자, 본문의 배경을 우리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네, 마태복음 21장부터는 이제 예루살렘에 예수님이 올라가신 내용을 다루고 있죠. 그 전에도 예루살렘에 여러 번 가셨지만은 이번에는 십자가에 죽기 위해서 가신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는 이유는 두 가지였어요. 첫째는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는 길을 만드시기 위함이었죠. 이게 근본적인 목적입니다. 두 번째는 천국운동의 사명을 맡은 이스라엘과 지도자들, 예루살렘 성이 그 사명의 맛을 잃어버림으로써 타락하게 되자 그들에게 맡기셨던 사명이 이제 다른 사람에게로, 또 이방인들에게로 넘어가고 너희는 열매 없는 무화과처럼 저주받아서 심판을 받게 되고 멸망하게 된다. 실제로 서기 70년에 그 유다 예루살렘이 완전히 다 망하게 되고 만 거죠. 네, 궁극적인 심판도 있지만 이렇게 현실적인 심판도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사명의 촛대를 옮기겠다는 이 선언을 하시는데 여기에 하나는 무화과 나무 저주 사건이 나왔죠. 열매 없는 걸 아시는데 그때가 열매철이 아니라는 걸 지금 아시는데 유대인이니까 아시겠죠. 당연히. 우리 한국 사람한테 사과는 어느 계절에 나와요? 그러면 봄에 나오던가 여름에 나오던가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대부분이 다 우리 한국 사람이라면 사과 가을에 나는 거죠. 이렇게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라면 무화과철을 너무 잘 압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무화과나무에 가서 열매 없다 저주하셔서 마르게 한 것은 바로 그 심판을 선언하시는 계시적 사건이었다는 거죠. 또 그 다음에는 이제 비유를 통해서 이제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비유를 통해서 이제 사명이 유대인에게서 이방인에게로 넘어간다. 인류 구원의 역사는 유대인이 유대인을 통해서가 아니라 이제는 이방인에게 넘어간다. 이제 이렇게 선언을 하시고, 세 번째는 이제 직접적으로 이제 마태복음 23장에 가서는 직접적으로 너희는 이제 망한다. 그 심판을 선언을 하신 거죠. 이 중에서 우리가 오늘 읽은 이 본문은 비유를 통해서 사명의 촛대가 옮겨질 거야. 이거를 선언하시는 내용입니다. 이 사명의 촛대가 옮겨진다는 비유가 21장, 22장에서 총 3개가 나옵니다. 네, 하나는 아들의 비유, 하나는 포도원의 비유, 하나는 천국 혼인 잔치의 비유예요. 자, 이 시간에는 이 형식과 외식에 빠져있는 종교 지도자들에게 주어진 사명의 역사가 버림받았던, 자기들이 천대하던, 무시하던 그 세리와 창녀들에게 넘어가게 될 것이다. 이거를 이제 선언하시는 내용이에요. 자, 본문에는 두 아들이 나옵니다. 아버지는 먼저 맏아들에게 포도원에 가서 일해라. 큰아들이 예, 그러고 갔어요. 근데 가다가 나중에 간다고 그래놓고 안 갔습니다. 둘째 아들에게 너도 가서 포도원에 일해라. 싫어요. 그랬어요. 근데 나중에 이 둘째 아들이 뉘우치고 갔다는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주님은 이 비유의 내용을 바로 뒤에 설명을 하셨어요. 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리라. 네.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더라. 이 지도자들은 복음을 전하러 온 세례 요한을 거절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무시하는 죄인들이라고 지적하고 정지하고 구원받지 못하는 족속들이라고 이야기하던 이 세리, 이 창녀들, 이런 사람들은 이 세례 요한의 말을 듣고 회개를 하고 돌아오죠. 자, 이 유대 지도자들, 이들에게 맡겨졌던 구원의 역사는 이제 그들은 버림받고 버려졌던 이제 창녀나 세리들, 죄인들에게 넘어가게 됩니다.
이들은 자기들만 의롭다고 생각했고 세리나 창녀들은 모두 타락해서 상종할 수 없고 멸망할 자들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면 거꾸로였죠. 종교 지도자들은 큰아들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고 사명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오히려 이거 자기들의 기득권만 지키려고 했고 이익만 추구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거절했죠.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도 거절했고 주님이 보내신 세례 요한도 다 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그들이 심판의 대상으로 멸시하고 거절했던 세리들, 창녀들은 세례 요한의 외치는 소리를 듣고 회개하고 주님이 오시자 주님을 영접하고 회개하였던 것이죠. 그러니 당연히 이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받게 되고 그들은 멸시하고 세례 요한을 받아들이지 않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던 지도자들, 그 무리들은 멸망할 수밖에 없는 거죠. 종교적 형태, 형식이 어떤 신분이 그들을 구원하는 건 아니거든요. 이들에게 주어진 구원 사명의 촛대는 이제 자기들이 멸시했던 세리와 창녀들에게 넘어가게 된 것입니다. 자, 주님은 이 사명, 구원의 촛대가 그들에게 먼저 주어졌는데 그들이 거절하니까 이제는 나중에 죄짓고 죄인으로 살던 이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니까 둘째 아들과 같이 그래서 이들에게 넘어간다. 이걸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사명의 촛대가 넘겨진 사람들이 바로 나타납니다. 우선 우리가 사무엘상을 보면은 엘리와 그 아들들, 이들은 제사장의 집안으로 쓰임을 받았어요. 근데 그들에게 맡겨졌던 제사장의 직무, 하나님을 섬기는 직무, 백성들의 리더십의 직무가 그들이 타락하고 곁길로 가버리니까 그 촛대가 사무엘에게 넘어간 거죠. 그리고 그들은 다 그냥 졸지에 다 멸망하고 그것 때문에 결국 법궤도 빼앗기고 말았지 않습니까? 자, 참 비참한 일이죠. 또 사울 왕에게 왕위가 주어졌어요. 근데 이 사울 왕이 겸손할 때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았는데 나중에 왕이 되고 나더니 그냥 교만해져 가지고 자기 멋대로 행하다가 결국은 하나님께 버림받고 그에게 주어졌던 이스라엘의 왕권의 사명의 촛대는 다윗에게로 넘어가게 됐던 거죠. 가룟 유다에게 주어진 사명의 촛대가 가룟 유다가 예수 팔아먹어 버림으로써 맛디아에게 넘어가게 된 것입니다. 이 세상에 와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과의 관계의 촛대가 나한테서 떠나버리면 안 되는 거죠. 구원의 촛대, 은혜의 촛대, 사명, 복음 증거의 사명의 촛대, 하나님의 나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그런 사명의 역사들이 딴 사람에게 넘어가 버리면 난 버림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에베소 교회에 주님이 오셔서 이걸 경계하셨어요. 에베소서 요한계시록 2장 4절 5절에 보면 에베소 교회에 주님 오셔서 책망하신 게 이거예요. 내가 너를 책망할 것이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참 두려운 이야기입니다. 우리도 이걸 경계해야 돼요. 나에게 주신 은혜의 촛대, 내게 맡기신 사명의 촛대, 이걸 끝까지 붙잡고 갈 수 있어야 합니다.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끝까지 이걸 붙잡지 못하고 세상의 일들 때문에 혹은 형식주의자가 되어서 때로는 세상의 방탕과 타락에 빠져서 때로는 나태해져서 때로는 자기 기득권에 매여가지고 손해보는 거 싫어서 그리고 사명의 맛을 잃어버리고 형식만 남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들을 통해서 이루어가시던 하나님의 역사가 다른 사람이 넘어가고 그 사람은 은혜의 자리에서, 구원의 자리에서, 사명의 자리에서 이제 떠나버리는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처음에 내게 주셨던 은혜의 역사, 우리가 꼭 붙들고 가야 합니다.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의 촛대를 꼭 붙들고 가야 합니다. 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빌라델비아 교회에 오셔서 이 부탁을 하셨어요. 계시록 3장 11절에 보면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라. 그래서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런 당부를 하신 거죠. 자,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촛대, 그게 무엇이든 간에 은혜든 구원이든 사명이든 뭐든 간에 그거를 버리지 말고 내가 그걸 굳게 잡아서 끝까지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